반갑습니다. 양정양호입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업데이트 받아서 그런가? 잠시만요. 지금은 좀 괜찮을 수도 있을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이제 괜찮죠? <laughs> 딱 보니까 이거 롤링을 딱 신경 쓰시는 게 딱 보이네요. <laughs> 아유, 백플립까지. 아유. 아, 예. 아, 오른쪽 왼쪽 호흡하시고. 오케이. 다 봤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한번 봅시다, 이제. 자, 여러분. 한번 봅시다, 이제. 맨 눈으로 한번 봅시다. 문제점을 한번 찔러줘 보세요. 이야, 힘도 하나도 안 들이고 잘하시네. 와, 이야, 우와, 잘하시는데, 부드럽다. 와, 대단. 뭐죠? 이 느낌? 이 카카오에서 이 뜨거운 느낌은 뭐죠? 짝짝짝 잘하심. 뭐죠? 이건? 네. 바로 볼게요. 아, 스타트 좋죠? 아, 이 지금 맨 바닥이지만 이 정도 점프해서 요렇게 각이 이렇게 나온다는 건 괜찮습니다. 지금 머리가 쑥 바로 들어갔죠, 이렇게. 이 각도에서도 이렇게 점프를 하면서 이렇게 머리가 들어간 건, 이거는 스타트 할 때는 일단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게 괜찮습니다. 아주, 예, 스타트에서는 아주 기본적인 딱 돼 있습니다. 이렇게. 아, 돼 있죠. 근데 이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다리가 잘 벌려져 있지 않죠. 이렇게 조금 오므러지면 좋겠죠. 이게 왼쪽이 지금 다리가 올라가 있고 오른쪽에 아래로 이렇게 향하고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엉덩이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한쪽이 너무 올라가 있죠. 그렇다 보니까 들어갈 때도 조금 비규칙, 이게 균등하지 못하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왼쪽 전체가 왼쪽이 다 이렇게 좀 들려져 있다, 틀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다시 가봅니다. 스타트는 괜찮아요. 예, 전혀 나쁜 동작이 아닙니다. 예. 어차피 이 다리 모으는 거는 이거는 조금만 하면 돼요. 예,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쭉, 예, 잘 쭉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하고 dolphin kick 한 3번, 4번 정도 했네요. 한 3번에서 4번 정도요. 예. 하고, 예. 딱 물 잡기 딱 하면서 이제 머리가 이제 수면 위로 이제 머리가 올라오고 있죠. 하체는 지금 이렇게 깔아앉아 있습니다. 네. 상체 동작에서 아주 그 안정된 접영 자세를 나올 수 있는, 네, 일단 그 형태는 만들어 놨습니다. 쭉 호흡은 안 하지만, 예, 팔은 잘 돌아가고 있죠. 머리는 이 정도까지 나오는 게 맞고요. 예, 일단 발차기 준비하는 것도 맞고요. 예, 쭉 좋죠? 나쁘지 않죠? 엉덩이 나오는 게 이거죠, 이게. 예, 그리고 가슴이 약간 눌러가 있고 팔과 머리가 들어가 있고요. 이게, 예, 약간 웨이브, 낮게 가는 웨이브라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깊게 가는 게 아니라 낮게 간다. 이게 낮게 가는 웨이브라고 보시면 됩니다. 접영 단거리 할 때, 아니면 접영을 장거리를 하지만 낮게 갈 때, 글라이딩 쭉 앞으로 밀어줄 때, 이렇게 낮게 갑니다. 깊게 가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렇죠? 예, 좋습니다. 예, 크게 문제될 게 없어요, 지금까지는. 예. 근데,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보이면 이제, 그때까지 몰랐는데, 이제 여기서 보이죠? 요렇게. 봤나요? 느끼실 거예요. 약간 이 발이 모아주는 동작이 안 된다. 예, 맞아요. 입수킥도 뭔가 조금 빨라요. 그리고 맞습니다. 입수킥도 팔 들어가는 타이밍과 모르게 조금 빠릅니다. 이게 엄청나게 이게 뭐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 없는 타이밍이 있죠. 우리 민호님은 아실 수도 있어요. 뭔가 모르지만 뭔가 발차기가 입수킥이 조금 빠르다. 그리고 여기서 입수킥을 조금 더 빨리 해서 눌러지는 시간을 조금만 단축하면은 조금 더 탄력적인 발차기를, 예, 입수킥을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출수킥인데요. 이게 약간 발이 모아져 있고 이제 발이 약간 이제 좀 나온다. 먼저 발이 먼저 이렇게 꾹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는 발이 거의 나오기 전이에요. 이렇게 수면 위로 거의 나오기 전 단계에서 이렇게 상체가 올라오면서 이렇게 한 요 정도까지 발이 조금 더 덜 나와야 조금 더 괜찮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단거리 완전 빨리 할 때는 이렇게 나오는 게 이제 맞을 수도 있는데, 지금처럼 약간 물을 타면서 약간 글라이딩 해주면서 갈 때는 이거보다는 발이 조금 더 나오지 않아야 이렇게 상체를 들면서 발차기 누르는 타이밍도 끝까지 누를 수 있는 타이밍이 생길 거라 제가 생각됩니다. 제가 이제 생각하는 타이밍입니다. 요거 부분만 조금 고치셔도 상체 이제 출수에서 조금 더 부드럽게, 그리고 상체를 조금 더 올려주면서 조금 더 내가 앞으로 나갈 수 있는 팔 한번 할 때마다 그런 부드러운 이 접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익숙히 이게 조금 빠르다. 완전 이 잘 캐치하기 힘든 조금 빠른 이 정도고요. 발을 모아줘야 되고, 지금 글라이딩 하는 것보다 발이 나오는 이 크기가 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글라이딩 하는 것보다. 이 정도는 뭐 나쁘지 않죠. 뭐 전혀 그게 없습니다. 이게 배영이네요. 자, 여기서 지금 우리 위너님은 배영 그 턴을 연습하시잖아요. 지금 그 개인 운영 하셔야 되니까 보시면 딱 이 문제점이 뭐냐면 딱 이 봄이 있죠. 자, 보이시나요? 딱 보이죠, 이제. 지금 팔은 수면을 치면은 딱 몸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몸이 이렇게. 이게 일자입니다. 이게 레인 따라가면은 이게 일자예요. 근데 팔은 여기 있는데 머리가 여기 있는데 상체는 이렇게 들리고 있죠. 이렇게 하체는 이렇게까지. 그러면 이 면적, 이 면적, 이 물의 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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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살이 여기는 계속 차고 있지만 물살은 계속 저항, 이 배부터 가슴부터 물을 저항을 다 받고 발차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물살을 줄일 때는 어떻게 합니까? 여기가 깔아앉아 있고 뜨는 게 아니라 어떻게 반대가 되죠. 팔이 여기 있으면 머리가 여기 있고 배가 여기 있고 엉덩이, 다리, 발 이렇게 되죠. 발, 다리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물의 저항을 최소화하면서 유선형으로 올라가죠. 예. 자꾸 아래로 가면서 발차기는 위로 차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이게 자꾸 상체는 밑으로 가는 동작이죠. 밑으로 가는 동작. 내가 위로 나와서 이제 영법을 하면서 해야 되는데 이거는 약간 자세가 반대로 돼야 된다. 이거를 타파하려면 어떻게? 턴했을 때, 자, 여기서 턴을 했을 때 쭉 차고 나왔을 때 이미 발차기 팔은 아래로 보고 있는 게 맞고요. 맞는데 여기서 이제 발차기를 시작하면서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는 이미 팔이 올라와야 돼요. 발차기 한 번, 두 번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팔이 자세가 이렇게 들어가다가 발차기 땅, 땅 하고 바로 이렇게 올라와야 됩니다. 올라오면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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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차고 가야 돼요.
예. 물론 처음부터 위로 찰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잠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려면은 잠영을 터치를 하고 물속에서 이렇게 터치를 하고 아예 물속으로 여기서 아예 그냥 발이 여기 있고 팔이 완전히 물속으로 딱 이렇게 일자로 깔아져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 팔은 여기 있는데 발은 여기 있죠. 위쪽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 들어갈 때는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도록 한 번, 두 번 찼을 때는 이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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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이렇게 올라와야 됩니다. 한 번 더 볼게요. 자, 한 번, 두 번, 여기까지 맞아요. 여기까지 맞는데 여기서부터 계속 이렇게 올라가 있으니까 하체가, 근데 이게 팔이 올려줘야 돼요. 이때부터는. 올려주면서 짧게 짧게 빠르게 차야 됩니다. 동작이 이제 계속 발차기 동작이 커지니까 몸의 굴곡도 점점 커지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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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위, 아래, 위, 아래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발차기 이 킥 자세를 무릎을 조금만 더 덜 접어서 빠른 발차기를 할 수 있도록 조금 노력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발차기를 너무 크게 차는 게 아니라, 가면서 이제 조금 짧아지네요. 이렇게. 이거 조금 짧아지네요. 예. 근데 이때는 이제 이미 물에 대한 저항은 다 받으면서 가는 기 때문에 속도는 처음에 밀어줬을 때 자명에서 치고 팍 그 속도를 살리질 못했습니다. 그냥 이거는 오로지 이 위너님의 발차기 힘으로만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 그 속도를 저항은 다 버리고, 예. 요것만 고쳐도 거의 한 0.5초 정도는 당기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네. 갑시다. 오케이. 풀기 하면서, 오케이. 좋아. 넣고, 요거는 이제 롤링이죠. 이렇게 자세가 확실히 돌아가죠. 이렇게 딱 보이죠. 이렇게 여러분 발이 이쪽으로 보입니다. 지금 발쪽이 이쪽에 보고 있어요. 이거는 배영할 때 이렇게 롤링 할 때는 이렇게 됩니다. 장거리 하면서 롤링 할 때는 이렇게 돼요. 장거리 할 때, 천천히 할 때. 그리고 왼쪽 어깨가 확실히 이렇게 튀어나오죠. 예, 가슴팍까지. 이게 제가 눈에 설명했던 턱을 스치듯이 가는, 이게 물 저항이 덜 받으면서 팔이 돌아갈 때 이렇게 물을 잡아가서 돌아가는 동작이 거의 최소화가 됩니다. 이렇게 거의 물을 안고 가지 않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물에 걸리는 게 하나 없어요. 여러분처럼. 그러면 이게 물이 입으로 물이 들어갈 그게 없죠. 이 타고 물이 타고 이 사이로 타고 들어올 물 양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입 벌리고 있지만 입으로 들어갈 물이 없다는 거죠. 지금 물에 대한 걱정이 전혀 없는 자세예요. 지금 팔로 물을 어떠한 쓸고 가는 이 자세가 지금 안 됩니다. 지금 <coughs> 여러분이 했을 때 팔로 물이 자꾸 들어가요. 배영했을 때 이렇게 하면 안 들어가죠. 왜? 물을 자꾸 안 쓸고 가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대부분 다 팔로 했을 때 제대로 팔이 안 돌아가니까 물이 자꾸 쓸면서 가는 거죠. 근데 제가 누누이 말한 어깨를 턱으로 쓸듯이 가라 했을 때 물이 저항을 안 받잖아요. 일단 팔 한 번 할 때마다 물의 저항은 거의 덜 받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을 안고 가는 게 없다. 근데 이렇게 연습을 해야 단거리 할 때는 물론 이렇게 저항을 받으면서 가겠지만 지금처럼 연습하면은 처음에 우리가 알게 모르게 했던 배영보다는 훨씬 더 나은 롤링을 하면서 물의 저항을 덜 받으면서 갈 수 있습니다. 예. 예. 이게 진짜 이쁘게 하는 배영이죠. 이게 진짜 이쁘게 갈 수 있는 배영입니다. 딱 이쁘게 갈 수 있는 배영이에요. 예. 힘 안 들이면서 딱 이쁘게 갈 수 있는 배영. 예. 그렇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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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리고 이게 습관이 되면 상관이 없겠지만 발차기를 지금 너무 계속 꾸준히 하시는데 저도 약간 개인 운영할 때는 발차기를 쉬면서 하거든요. 예. 발차기가 너무 이게 강약, 강약 이 조절도 하시면서 하겠지만 한 번씩 발차기를 비트로 끊어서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이 대부분 남자분들은 발차기 힘보다 팔의 힘이 더 세기 때문에 물을 잡을 때 발차기를 조금만 비트를 나눠서 한번 쉬엄쉬엄 해보십시오. 이렇게 우리 2비트, 4비트, 6비트 있죠. 그런 식으로 팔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그러면 팔에 조금 더 힘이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콤비가 완벽하지 않아요. 우리들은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요거 한번 해보십시오. 기록을 또 이번 주나 한번 재실 여유가 있으시다면 발차기 할 때 한번 끊어서 팔의 힘으로 한 번씩 또, 예, 한 번씩 해보십시오. 지금 발차기 너무 많이 좀 힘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팔은 이쁜데 물잡기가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 보여요. 예, 발차기를 조금씩 쉬면서 팔에 조금 더 한번 신경을 써보십시오. 그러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 다음 볼게요. 배영은 이제, 된 것 같네요. 배영은. 배영은 지금 전체적으로 자세가 좋죠? 한 팔 들어갈 때 들이마시고 한 팔 들어갈 때 내쉬네요. 예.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back turn. 아유야. 자, 여기서 back turn을 할 때는 물론 지금 잘 했습니다. 잘 했는데 이 간격이 조금 멀지 않았습니까? 이 차고 나가는 힘이 좀 덜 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조금만 더 이 몸을 조금 더 움츠려 가지고 벽 쪽으로 조금 더 밀착을 시켜 가지고 차고 나오는 게 조금 더 힘 받는 데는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지금도 물론 되지만, 그리고 잠행을 할 때 보시면 발차기를 팔을 먼저 잡아 끌면서 발차기를 이제 시작하면서 탁 끝났는데요. 이 부분도 이거 조금만 이거 바꿔주세요. 이렇게 같이 하지 말고 제가 누누이 말하는 그 dolphin kick을 먼저 하고 한 0.5초 쉬었다가 쭉 글라이딩 쭉 0.5초에서 1초 글라이딩 하다가 팔만 쭉 당겨 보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말하는데 여기서 시작하잖아요. 이건 같이 딱 했을 때잖아요. 요렇게 여기서 끝났잖아요. 여기서 끝났죠. 이렇게 한 5m 온 것 같아요. 한 5m 온 것 같습니다. 한 5m.
한 5m 온 것 같은데, 분명히 dolphin 여기서, 자, dolphin kick 딱 하고, 지금 이제 dolphin kick 끝난 자세예요. Dolphin kick 딱 하고 쭉 이렇게 밀어주고, 이제 팔 쭉 뻗으면 대충 여기까지 나갔어요. 여기까지. 지금 이 시간에 여기까지 갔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했습니다. 왜냐하면 발차기와 팔을 같이 하게 되면은 힘이 약간 분산이 돼요. 그리고 발의 힘과 팔의 힘이 이게 완벽한 조화가 된다면 선수들처럼 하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렇게 안 되는 우리 일반인들은 따로따로 하는 게 더 도움이 됩니다. 발차기를 먼저 하고 팔을 지금 이제 팔을 먼저, 지금 팔을 당겨야 되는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쭉 밀어서 이제 여기까지 오는 시점이에요. 그럼 최소한 7m에서 8m까지 갑니다. 그리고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올 때는 거의 10m 안으로 9m에서 올라오겠죠. 9m, 8m에서. 예. 그러면 체력도 비축되고요. 그 거리도 멀어집니다. 예. 시간은 거의 비슷하고요. 예. 한번 봅시다. 오케이. 좋죠. 예. 예, 자세 좋죠. 등이 이렇게 펴져 있고, 머리가 이렇게 턱이 안 들리고 턱이 딱 붙어 있고, 시선은 약간 대각선 아래를 보고, 팔은 모아서 바로 이제 뻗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발차기는 뻗을 준비하니까 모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 좋습니다. 그렇죠. 들어가면서, 그렇죠. 예, 들어가면서 좋죠. 근데 약간 발차기를 할 때 약간 상체가 좀 빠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상체를 눌러준, 그 발차기를 할 때 상체를 눌러주는 동작에서 약간 힘을 덜 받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약간 상체가 조금 빠르다. 예, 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체가 조금 빠르다. 아니지. 발차기가 조금 빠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평영은, 예, 나쁘지 않게 가고 있습니다. 예. 민호님이 조금 더 이 상체나 발차기에서 글라이딩이나 이 혈이 이 상체 동작을 주려면 이 발차기를 조금만 더 타이밍, 이것도 애매한 타이밍인데 조금만 더 느리게 해서 발차기를 하면서 한 번 더 상체를 눌러주면서 엉덩이를, 허리를 탄력을 탁 주는 거죠. 튕기듯이. 그렇죠. 그렇죠. 이 상태에서 이제 발차기가 들어가야 돼요. 이 상태에서 이제 발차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이제 발이 이 상태를 올라와 있다가 이제 돌아가는 상태가 돼야 돼요. 그러면서 이제 상체를 한번 눌러주는 동작이 돼야죠. 쑥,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발이 모아주는 동작이 돼야 돼요. 이 상태에서는. 이 상태에서는 발을 모아주는 동작이 돼야 됩니다. 예. 이분 한 2년 안 되셨, 거의 한 2년 하셨나요? 민호님 한 2년 하셨습니까? 예.
근데 잘하고 있죠. 예. 힘들지 않고 잘하고 있습니다. 예. 발차기도 좋고요. 팔 자세도 좋아요, 지금. 예. 자세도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턴도 좋죠. 딱 두 턴 하고 딱 한 손은 딱 한 손 다리가 이렇게 돌아갈 때까지 한 손은 딛고 있고 팔은 이제 뻗어주면서 거의 상체는 이제 물 수면과 같이 하면서 좋죠, 상체도 쭉. 그리고 발은 땅에 디뎠지만 아직 내 몸은 입수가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최소한 팔은 물속으로, 이것도 머리도 물속으로, 팔도 이제 물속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쭉 기다렸다가 이제 물속으로 다 들어왔으니까 이제 발차기를 하고 나가는 거죠. 이게 쭉 밀어주겠죠, 또. 쭉, 쭉 밀어주죠, 이렇게. 쭉, 반, 반. 자유형은 제가 어떻게 코치 그게 없어요. 보이시나요? 이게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지금 제가 이 부분을 왜 캐치를 했냐면, 여러분들이 오해하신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입을 벌린다는 건 이렇게 벌리지만 물은 딱 보이시면 물이 들어올 그게 없어요. 간격이 없어요. 그리고 수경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지금은 수경이 깔린 장기죠. 왜냐면 머리가 이제 들어가야 되니까요. 근데 선수들 보면은 대부분 호흡할 때 다 이런 자세로 호흡합니다. 입이요. 다 이렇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지금 위너니 같은 경우에는 덜 틀었죠. 이 턱을 덜 틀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해도 호흡 전혀 지장이 없었는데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입이 거의 여기, 입이 여기 있으면 입이 거의 한 여기까지 가 있어요. 뒤쪽으로 이렇게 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거는 정상적인 호흡법이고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입이 완전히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 이렇게 막, 완전 이렇게 막 틀려져 있습니다. 진짜. 예. 그분들은 워낙 그렇게 빨리 해야 되니까. 예. 이게 호흡할 때 자세입니다. 호흡할 때 보세요. 머리가 딱 이렇게 잠겨 있잖아요. 그죠? 이게 머리를 낮게 가면 갈수록 호흡하는데 물론 지장이 있겠지만 이렇게 숙련이 되신 분들은 이렇게 낮게 가도 호흡하는데 지장이 없어요. 그러면서 이 상체는 어떻게 딱 하체가 안 가라앉고 어떻게 streamline 딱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어떻습니까? 괜찮죠? 네. 그리고 이렇게 너무 수면 위까지 버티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약간 아래로 버티고 있는 것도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나쁜 동작이 아닙니다. 예. 단거리 선수들도 가끔씩 이렇게 하는 분들 많기 때문에. 그리고 수면 위까지 끝까지 무는 분들은 진짜 장거리 하시는 분들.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잘하시죠? 부드럽게 잘하고 있습니다.
발차기 속도도 괜찮고 힘 조절도 괜찮아요. 지금 이 발차기는, 자유형 이 발차기는 그 발차기에 힘을 준다기보다 팔에 조금 더 물잡기에 조금 더 힘이 들어가는 동작이에요. 지금 이 발차기 하시는 거는. 예, 발차기 하시는 거는. 발차기는 그냥 깔아앉지 않게 살랑살랑 그냥 내가 그냥 속도를 감축하지 않게 하는 거고, 팔에 조금 더 물잡기에 조금 더 이제 힘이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요게 조금 더 편안한 수영을 할 때 도움이 되는 자세입니다. 그렇죠.